안녕하세요. 오늘은 설거지 영상은 아니고요. 가스레인지 쪽이 너무 더러워서 거기 깨끗하게 닦는 영상입니다. 근데 영상 찍고 나니까 좀 짧더라고요. 그래서 짧게 무슨 얘기를 해야 되나 고민했는데 어, 그 짧은 시간 동안 제가 다니는 회사 자랑이나 조금 하려고 합니다. 영상 제목처럼 저는 저희 회사가 신의 직장 중 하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사람마다 기준이 다를 텐데 일단 제 기준으로 연봉, 워라밸, 사람 요 세 박자가 딱 맞으면 그게 진짜 신직장이라 생각하거든요. 뭐 엄밀히 말하면 저희 회사보다는 저희 팀이긴 합니다. 회사 다니신 분은 아시겠지만 팀마다 분위기가 되게 다르잖아요. 그래서 저희 팀 그리고 회사 자랑을 조금 하나하나씩 해보겠습니다. 우선 연봉을 말씀드리면 숫자로 좀 <laughs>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 어느 정도냐면 대기업에서 성과 많이 터질 때, 그다음에 그냥 평균적일 때 그 사이의 정도의 돈을 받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면 누구나 저는 만족하고 다닐 수 있는 회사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근데 이러면 야근을 많이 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두 번째가 이제 워라밸 설명을 드리자면 제가 지금 사 년 차인데 야근을 다섯 번도 안 한 것 같아요. 다섯 번 했나? 근데 뭐 그마저도 제가 일하고 싶어서 끝내고 싶어서 하는 거라 강제 이런 것도 전혀 없거든요. 네, 열심히 하면 일을 끝낼 수 있을 정도로 합리적으로 좀 주어져가지고 그 다음에 그렇다고 전문성을 못 기르냐 그것도 아니고 되게 많이 배우고 저희 업계에서 제가 이 맡고 있는 업무가 핵심 업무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꽤 만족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사람! 사람이 진짜 중요하죠. 다들 사람 스트레스로 이직도 하고 연봉 높아도 사람 때문에 힘들고 막 그런 생각하면 저는 진짜 감사하게 좋은 분들 만나고 있는 것 같아요. 우선 팀장님, 선배님 세 명, 후배님 두 명이 있으세요. 어, 팀장님 먼저 말씀드리면 거의 나이가 오십 정도 되어 가시는데 팀원들 완전 존중해 주시고 흔히들 꼰대라고 하잖아요. 그런 거 전혀 없으시고 퇴근도 뭐 휴가도 이런 거 전혀 눈치 안 주시고 그리고 팀장이라고 뭐 업무를 안 하시는 것도 아니에요. 실무자처럼 일정 부분 관여해 주셔가지고 네, 완전 대단하세요 진짜. 술도 안 드셔서 회식도 잘 안 하시고 완전 나이스 하시죠. 뭐 어디 만화책에 나오는 그런 최고의 상사 그런 느낌입니다. 그다음에 선배님 세 분 중에 한 분이 업무적으로 완전 똑똑하세요. 이분한테 엄청 많이 배운 것 같아요. 업무적인 지식부터 뭐 업무하는 습관 뭐 이런 것부터 아, 엄청 많이 배운 것 같아요. 뭐 어떤 거라도 절대 대충 넘어가지 않으셔서 훨씬 더 제대로 배운 것 같아요.
근데 이게 대충 넘어가지 않는다고 하면 어? 깐깐한 거 아니냐 또 하시는데, 이게 일을 하고 그분께 갖다 드리면 어, 이런 이런 게 조금 바꾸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냐 해서 이런 의견 교환도 해주시고, 서로 합리하에 이 정도 바꾸면 좋겠다 했는데 그게 좀 양이 많다 그러면 일정 부분은 또 해주세요. 전부 다 맡기지도 않으시고 대단하시죠 진짜. 짬도 되게 십몇 년 하셨는데 일을. 그리고 이제 나머지 선배님 두 분도 저랑 업무가 완전 다른 거라 많이 그렇게 업무를 하진 않는데, 이렇게 멀리서 보면 알잖아요. 본인 업무 딱 본인이 다 끝내시고 절대 남한테 안 넘기고, 도와달라고 잡일 조금 부탁드릴 때도 다 도와주시고 되게 친절하세요. 네, 그 다음은 후배 두 분인데 한 명은 저랑 입사 시기가 조금 비슷해요. 그래가지고 엄청 친해가지고, 근데 이 친구도 저랑 업무 파트가 좀 다른데 저와 다른 그 파트에서 책임감 있게 엄청 처리를 잘하더라고요. 성격도 좋아가지고 사회생활도 잘하고, 그래서 어디 같이 가거나 뭐 교육 가거나 할 때 되게 든든한 친구예요. 마지막으로 얼마 안 된, 들어온 지 얼마 안 된, 일 년도 안 됐는데 그 후배분은 완전 에이스죠 진짜. 이런 에이스 별로 없을 것 같아요, 신입 중에서. 다른 회사 조금 경험하다 와서 그런지 사회생활도 완전 잘하시고 침성도 되게 좋고 또 일도 되게 잘하고 일하고 뭐 놀 때도 잘 놀고, 네, 그래서 완전 최고인 것 같아요. 이것만 들으면 완전 천국 같죠. 진짜 팀원만 보면 천국이긴 해요. 어디 가서 제가 회사 욕이나 팀 욕이나 이런 걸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. 뭐 가끔 제가 일이 많아서 좀 투덜거릴 뿐이지. 아무튼 제가 운 좋게 사람 잘 만나가지고 이런 신의 직장에 다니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좀 짧게 하려다가 또 이놈의 입 때문에 길어져서 다른 영상으로 좀 대체를 했습니다. 아무튼 결론은 오늘 제가 회사랑 팀 자랑을 좀 했는데 말하고 보니까 또 팀원들 너무 좋아가지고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사람들 좋다고 제가 풀어져 있으면 또 안 되니까 민폐 끼치지 않기 위해 좀 열심히 해서 저도 좋은 평가 받을 수 있는 팀원이 네, 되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네요. 자, 오늘은 영상 자체가 짧으니까 녹음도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. 저희 너구리 귀엽죠? 다들 좋은 직장에서 좋은 커리어 쌓으시고 돈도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